저는 이십 대 초반까지만 해도 절에 가는 것을 매우 꺼림직하게 여겼습니다. 왜냐하면 부처상이 이상하리만큼 징그러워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부처상의 표정이 참으로 온화해 보였습니다. 종교적인 편견을 내려놓고 보니 부처상의 지그시 미소 짓는 그 표정은 참 따뜻해 보였습니다. 각 나라마다 부처상의 얼굴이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표정만큼은 거의 비슷합니다. 부처상은 온화한 미소로 마음에 소원이 있어서 찾아온 사람을 맞이하고, 세상에서 죄를 많이 지어 속죄하는 마음으로 찾아온 사람도 맞이하고, 모든 게 부처의 은혜라고 감사의 표현을 하는 사람도 맞이합니다. 그러니까 좋게 해석하자면 마음에 소원이 있는 사람, 죄의 용서를 구하는 사람, 감사의 표현을 하러 온 사람들 모두를 다 포용하는 인자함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다 포용할 만큼 그의 성품이 온화하기에 그 표정으로 서 있는 게 아닙니다. 부처상을 만드는 사람이 표정을 온화함으로 특징 잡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부처상에 대한 실상은 이렇습니다. 자신의 표정을 표현하고 싶어도 스스로 표현할 수 없는, 그냥 사람이 만들어 놓은 그 상태로 고정되어 버린 사람들의 작품입니다. 사람들이 만들었으나 사람처럼 생각할 수 없고, 생각할 수 없기에 마음 씀씀이는 아예 기대할 수 없으며, 사람들의 표정을 읽을 수도 또 간구를 들을 수도 없습니다. 금치를 했기에 값은 비쌀 수 있지만 스스로 움직일 수도 없는 조각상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어떠한 형상인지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처럼 육을 가지고 있으면 뚜렷한 어떤 형상이 있겠지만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눈으로 확인할 수 없습니다. 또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기 위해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그 어떤 것이라도 흉내내서 만들지 말라며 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형상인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에겐 표정이 없을까요? 예, 우리 눈으로 하나님의 표정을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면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표정이 어떠한지를 알게 됩니다. 부처상처럼 언제나 온화한 표정으로 고정되어 있지 않고 아주 다양한 표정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스바냐서 삼 장 십칠 절을 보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죄에서 건지신 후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내용의 맥락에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누가 기뻐해야 합니까? 죄에서 건짐받은 죄인들이 기뻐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백성들을 보시며 기쁨을 이기지 못해 콧노래를 부르고 어깨춤을 덩실거리십니다. 구원받은 백성들보다 더 좋아하시는 하나님의 이 표정이 충분히 느껴지는 본문이죠. 또 다니엘서 삼 장을 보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의 신상을 만들어서 모든 사람들 하여금 그 신상 앞에 절하도록 어명을 내립니다. 이를 어길 시에는 뜨거운 풀무불에 집어넣겠다는 부수 조항까지 첨부시켰습니다. 그때 다니엘과 함께 포로로 잡혀왔던 세 명의 친구가 신상 앞에 절하지 않는다 하여 왕 앞에 끌려갔습니다.
왕은 그들을 어여삐 여겨 기회를 주었습니다. 이제라도 절하면 살려주겠다. 이때 이 세 명이 그 유명한 고백을 하죠. 왕이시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더 이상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는 신상에게 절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을 지키기 위해 죽음 앞에서도 담대했던 그들을 보시는 하나님의 표정 또한 어떠했을지 우리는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내용을 더 들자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하늘에서 바라보시던 하나님의 그 표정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대신 내어 주셨지만 십자가의 고통을 누구보다 잘 아시고 또 그 모든 과정을 다 지켜보셔야만 했던 하나님의 그 표정은 누가 봐도 몹시 괴로워하고 있었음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왜 하나님의 표정을 그려보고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의 표정이 나타나 있고 하나님의 그 표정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잘 드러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마치 축구 감독과 같은 하나님의 표정을 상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축구 감독들이 경기장에서 보여주는 표정이 어떻습니까? 운동장에서 뛰는 선수들보다 더 다양한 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표정을 보고 있으면 선수들보다 더 경기에 집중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의자에 그냥 가만히 앉아서 선수들이 작전대로 잘 이행하고 있는지를 멀거니 바라만 보는 게 아니라 그라운드 밖에서 그라운드 안에 선수들 이상으로 뛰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를 다시 한번 보십시오. 한번 눈으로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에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표정이 그려지십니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표정엔 이스라엘 백성을 안전히 인도하시겠다는 자신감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표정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은 이렇습니다. 너희는 나의 사랑하는 백성들이므로 너희들을 보호하고 또 인도하는 데 있어서 얼렁뚱땅 또 성의 없이 대하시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내 배앓이해서 낳은 친자식 이상으로 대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대하실 때 대충대충 하지 않으십니다. 애굽에서 열 번의 재앙을 통해 그들을 건지신 후에 그 다음부터는 나 몰라라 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너희들이 알아서 좀 해라. 언제까지 나만 의지하려고 하느냐 이러며 백성들에게 홀로서기를 연습하라고 떠밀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백성을 삼으셨으니 백성을 위해 끝까지 책임지고 인도하시겠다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지도자들은 거의 대부분 표심 때문에 선거철에만 반짝 백성들을 위하는 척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바로 여기에 기독교 신앙의 위대함이 있습니다. 만약 우리들의 태도와 열심에 따라 하나님께서 반응을 보이신다면 아직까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남아있을 사람이 그 어디에 있겠습니까? 기독교가 시작된 이래 어려운 상황에서 그 신앙을 지켜낸 믿음의 선배들이 가끔씩 등장을 했지만 그들과 비교도 안 되는 하나님의 사랑과 열정이 지금까지 변함없이 내려오고 있기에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부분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내가 하나님을 위해 얼마나 또는 어떻게 열정을 낼 것이냐의 문제도 간과할 수 없지만 그보다 먼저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신 사랑의 깊이와 넓이가 어느 정도냐. 하나님은 지금도 나에게서 한시도 시선을 떼지 않으시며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표정은 우리를 처음 구원하시려고 자, 구원하시고 자녀 삼으실 그때와 조금도 다르지 않다는 이 사실에 붙들리는 모습이, 모습이 기독교 핵심입니다. 이 사실을 잊은 채 내가 하나님을 향해 무엇인가 그럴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앞서면 그땐 여러 가지 곤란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한 예로 나는 열심히 하는데 저 사람은 왜 열심히 하지 않지? 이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물론 그러한 생각이 때론 건전한 방향으로 나아가기도 하지만 건전한 방향으로 나아가기보다는 대부분 자기 자랑과 상대방 비난으로 끝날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완벽하게 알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안 해야 되는가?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님을 아시죠? 당연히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삶을 병행해야 맞습니다. 섬기는 삶이 병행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알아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 성도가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지 않는다면 누가 그 일을 대신하겠습니까? 당연히 우리의 몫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성실하게 또 진실하게 감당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기억되고 또 우선되어야 하는 건 나의 열심이 드러나는 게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드러나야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 성도의 가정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제 마음에 두 가지 생각이 듭니다. 하나는 와, 이분들이 살아온 인생은 정말 드라마다. 이분들이 어떻게 버텨왔을까? 그리고 또 하나의 생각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그 사랑이 아니었다면 어느 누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겠는가 입니다. 제 삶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붙들어 주지 않으셨다면 성도로서의 우리 인생은 진즉 막을 내렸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 내가 고난을 당할 때 함께 아파하면서 동시에 그 고난에서 건져내기 위해 치밀한 계획을 세우시는 하나님의 그 진지함, 아직도 죄의 영향을 받으며 수시로 죄와 동행하는 나의 완악함까지도 녹여버릴 하나님의 그 따뜻한 마음, 이 모든 은혜를 저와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기 위해 하나님은 지금도 땀을 흘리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는 하나님의 표정과 더불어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을 제가 다시 읽어볼 테니까 어떤 단어가 강조되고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내가 애굽 사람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이 내용에서 유독 강조되는 표현이 내가입니다. 내가, 내가, 내가. 이렇게 세 번 강조하면서 하나님이 친히 일하겠다고 하십니다. 말만 그렇게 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 말고 주변에 간혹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오늘 저녁에 삼겹살 한번 먹읍시다. 이렇게 분위기를 띄워서 식당까지 함께 가놓고선 자기 지갑은 꼭 닫아놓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은 둘째요. 함께 먹으며 교제하는 그 자체가 더 좋긴 하지만 분위기만 조성하고 매번 자기 지갑을 사용하지 않는 그런 분을 보면 상당히 얄밉습니다. 희한하게도 그런 분들 치고 가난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어려우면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그분들은 남들보다 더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 제가 다른 분에게 아, 저 사람은 참 얄밉습니다 라고 표현을 했더니 목사님, 그러니까 부자가 되는 거예요. 지갑을 수시로 열면 부자가 될 수 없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만약 우리 하나님께서도 그러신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떤 어려운 일 앞에서 책임지지 않으시려고 살짝 살짝 빠지신다면 성도는 정말 난처합니다. 어휴, 광야로 이끌고 나와 보니까 생각보다 숫자가 훨씬 더 많은 걸. 어휴, 홍해의 깊이가 생각보다 깊고 물살이 세어서 가르기가 쉽지가 않겠는걸. 이러면서 얘들아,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는 건 어떻겠느냐라고 하신다면 얼마나 난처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종종 등 떠밀기 또는 오리발 내밀기로 성도를 대하신다면 우리는 난처함과 불안함 속에서 갈팡질팡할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하게도 오늘 본문은 우리 하나님이 결코 그러한 분이 아니라며 성도에게 확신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구 절과 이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밤새도록 일하셨다는 의미입니다. 애굽의 군대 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도록 하시고 이스라엘 진영에는 밝은 빛을 비추어 주시고, 그러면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진영을 치기가 딱 좋습니다. 그러니까 밝은 곳에서 어두운 곳을 향해 가려면 시야가 막혀 쉽지 않지만 어두운 곳에서 밝은 곳을 향해 가는 건 전투에서 아주 유리합니다. 그런데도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한 발짝도 더 다가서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애굽 군대와 이스라엘 진영 사이를 딱 하고 가로막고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밤새도록 그 가운데를 가로막으면서 한쪽에는 흑암이 또 다른 쪽에는 광명이, 이렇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이마에는 땀이 송골송골 맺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저 높고 높은 하늘에서 팔짱을 낀 채 우리를 내려다보시는 분이 아닙니다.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면서 송골송골 맺힌 땀을 닦을 새도 없이 우리를 위해 쉬지 않고 일하십니다. 나를 위해 땀 흘리시는 그 하나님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는 이 모습을 기독교의 믿음이라고 합니다. 오늘 새벽 본문이었던 마태복음 십사 장에 어떤 사건이 등장했습니까? 갈릴리 바다 위에서 바람과 씨름하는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셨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처럼 물 위를 걷고 싶어 하자 예수님께서 오라며 베드로를 부르셨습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베드로도 물 위를 걸어서 예수님께로 가게 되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바람을 보더니 무서워하기 시작했고 그 순간 그의 몸은 바다로 빠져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던 그의 시선이 바람을 향해 옮겨지는 순간 그의 몸이 바다로 빠져갔습니다. 무엇을 알 수 있는 내용입니까? 성도의 시선은 언제나 주님을 향하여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깊은 바다에서 풍랑을 만난 상황일지라도 나의 시선이 예수님에게 고정되어 있으면 바다가 감히 나를 삼키지 못하지만 나의 시선이 예수님을 떠나 그 두려운 상황을 향해 고정되어 버리면 어느덧 그 두려운 상황에 내 몸과 마음이 삼켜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당한 어떤 상황에 대해 하나님이 일하지 않는 게 아니라 내가 시선을 다른 곳으로 옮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송골송골 맺힌 땀을 못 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려운 상황에 내 몸과 마음을 유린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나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어야 합니다. 언제나 우리 곁에서 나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 밤새도록, 아니 우리 일평생 일하셨음에도 단 한 번 짜증내지 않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우리를 대하셨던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에 이제 죄 앞에서는 담대히 이겨낼 줄 알고 어려운 상황 앞에서는 하나님께 더 맡길 줄 알며 함께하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마음을 담은 표정으로 대하고 맡겨진 직분과 주어진 인생에 대해서는 성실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일이 부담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곁에서 날 위해 땀 흘리며 함께 뛰신다는 이 사실 때문에 나도 즐거이 감당하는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